키노트에서 하이퍼링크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키노트에서는 여러분이 하이퍼링크를 이용해서 어떤 특정 웹페이지 주소를 하이퍼링크를 통해 링크한다거나 이메일 주소를 링크해서 하이퍼링크를 통해서 여러분이 이메일을 작성해서 보낼 수 있도록 유도한다거나 혹은 어떤 각각의 슬라이드 간의 하이퍼링크를 통해서 내비게이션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페이지에 하이퍼링크를 한번 만들어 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텍스트의 하이퍼링크를 입력하기 위해서 제가 다음과 같이 텍스트 대상체를 하나 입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imackorea.com이라는 웹사이트 주소를 텍스트로 입력을 하고 이거를 하이퍼링크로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노트 6에서는 하이퍼링크를 거는 방법이 마우스 우클릭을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링크 추가라는 메뉴가 생깁니다. 링크 추가 메뉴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링크를 걸 대상을 선정을 하는 겁니다. 자, 현재 슬라이드로 되어 있는 것을 웹페이지로 고치고 링크 주소를 다음과 같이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열기를 클릭합니다. 네, 그럼 다음과 같이 imackorea.com 사이트가 웹사이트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파리를 닫고 다시 한번 키노트를 보니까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하이퍼링크가 걸렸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이메일 주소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텍스트를 하나 추가를 해서 imackorea ivisual.me라고 이메일 주소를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링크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죠. 포맷 메뉴에 가서 링크 추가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링크를 눌러서 이메일을 클릭하고 imackorea ivisualme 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제목은 여러분이 이렇게 작성한 하이퍼링크 문서를 PDF나 키노트 파일로 보냈을 때 어떤 사용자가 해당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그 사용자의 기본 메일 앱이 열리면서 제목이 자동으로 추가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수강 신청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 기본 이메일 앱이 열리면서 수강 신청이란 제목이 삽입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각각의 슬라이드 간의 내비게이션을 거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만든 다음과 같은 슬라이드가 있는데요.
이 슬라이드 각각의 이미지를 클릭하면 해당 이미지를 큰 화면으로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이미지를 가지고 슬라이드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5번 슬라이드 밑에 슬라이드를 하나 추가를 하고 이 이미지를 그대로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를 하고 6번에 붙이기를 하겠습니다. 자, 마스크를 해제하기 위해서는 이미지 대상체를 선택하고 포맷 메뉴에서 이미지의 마스크 재설정을 눌러주면 됩니다. 네, 그러면 다음과 같이 마스크가 풀리면서 원래 이미지가 다음처럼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로 6번 슬라이드를 완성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다시 5번 슬라이드로 돌아가서 이 이미지를 클릭했을 때 6번 슬라이드를 가리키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 이미지를 선택하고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링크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링크 추가를 누르고 슬라이드 번호를 입력을 해보도록 하죠. 6번 슬라이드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로 재생을 한번 해보죠. 제가 링크가 걸린 이미지 대상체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보니 다음과 같이 손 모양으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클릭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6번 슬라이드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4장의 이미지가 배치가 돼 있고 해당 이미지를 클릭해서 이 화면으로 왔는데 다시 돌아가는 버튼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 역시도 버튼을 하나 추가를 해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화살표를 하나 추가를 해서 다음과 같이 회전을 시켜 주겠습니다. 회전을 해서 뒤로 가기 버튼을 만들어 주도록 하죠. 네, 그리고 도형 스타일은 다음과 같이 선택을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도형에 링크를 걸어 보겠습니다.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링크 추가를 한 후에 슬라이드를 5번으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과 같이 링크가 걸렸습니다. 재생을 해보죠. 자, 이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이 화면으로 돌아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이미지들도 그대로 한 장씩 새로운 슬라이드로 작성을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이미 배웠기 때문에 그것을 그대로 활용을 해 보겠습니다. 자, 6번 밑에 슬라이드를 3장을 생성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대상체는 그대로 복사를 해서 각각 화면에 다음과 같이 붙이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미지들을 각각 배치를 하면 되겠죠? 이미지를 복사를 해서 붙이고 이제 마스크 재설정을 해주겠습니다. 마스크 재설정을 할 때는 이 마스크가 걸린 대상체를 우클릭을 해서 마스크 재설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과 같이 배치를 하고요. 자, 또 다른 이미지를 복사를 해가지고 오겠습니다. 복사, 자, 붙여넣고 다시 마스크 재설정을 하겠습니다. 자, 마스크 재설정. 네. 그리고 마지막 한 장도 마찬가지로 복사를 해서 9번 슬라이드에 붙인 후에 다음과 같이 배치를 하고요. 그리고 마스크 재설정을 눌러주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모든 슬라이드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첫 화면으로 돌아가서 이제 링크를 걸어주면 되겠죠? 링크 추가로 슬라이드 7번으로 이동하도록 해주겠습니다. 이거는 8번. 네, 마지막 하나는 9번으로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럼 재생을 해보죠. 자, 다음과 같이 각각의 이미지들을 클릭해서 해당 이미지들을 하나의 큰 화면으로 볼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각각의 이미지들을 클릭하면 각각의 이미지들의 하위 페이지로 이동을 해서 해당 이미지들의 전체 크기를 볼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이퍼링크를 사용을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서로 상호작용을 하는 슬라이드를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